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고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느낀 적이 있으신가요? 불안과 스트레스가 늘 당신을 따라다니는 것처럼 느껴지나요? 그렇다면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하지만 이천 년도 더 전에 사람들이 이런 감정들을 다스리는 확실한 방법을 찾아냈다고 말씀드린다면 어떨까요? 오늘은 스토아 철학에 대해 이야기할 텐데요. 당신의 삶을 완전히 변화시킬 수 있는 오십 가지 스토아 철학의 원칙들을 알아볼 겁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지루하게 원칙들을 나열하지는 않을 거예요. 대신 이 모든 원칙들을 아우르는 핵심 중의 핵심, 바로 다섯 가지 핵심 아이디어를 짚어볼 거예요. 이 아이디어들은 바로 오늘부터 당신의 삶에 적용해 볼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함께해 주시면 고대 철학이 어떻게 현대 사회에서 당신의 진정한 슈퍼파워가 될 수 있는지 알게 될 겁니다. 먼저 짧은 시간 여행을 떠나볼까요? 스토아 철학은 고대 그리스에서 탄생하여 이후 로마 제국에서 꽃을 피웠습니다. 그리고 가장 흥미로운 점은 스토아 철학을 따랐던 사람들이 아주 다양했다는 겁니다. 당대 가장 강력한 인물 중 한 명인 황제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부터 부유한 극작가이자 황제의 조언자였던 세네카, 그리고 노예로 인생을 시작했던 에픽테투스까지 말이죠. 황제, 조언자, 노예, 이 모든 이들이 똑같은 철학 속에서 내면의 힘과 평온을 찾는 열쇠를 발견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함께 파헤쳐 봅시다. 자, 그럼 가장 근본적인 것부터 시작해 볼까요? 스토아 철학 전체의 핵심이자 기반이 되는 아이디어 말입니다. 이것 하나만 제대로 이해해도 삶이 훨씬 더 평온해질 겁니다. 바로 통제 이분법이라고 불리는 개념인데요. 좀 학술적으로 들리지만 사실은 놀랍도록 간단합니다. 스토아 철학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삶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을 두 개의 바구니로 나눠 담으라고요. 첫 번째 바구니에는 당신이 완벽하게 통제할 수 있는 것들을 넣으세요. 그리고 두 번째 바구니에는 당신이 전혀, 정말 전혀 영향을 미칠 수 없는 나머지 모든 것을 담고요. 그럼 첫 번째 바구니에는 뭐가 들어갈까요? 사실 그리 많지 않습니다. 당신의 생각, 당신의 판단, 사건에 대한 당신의 반응, 당신의 결정, 그리고 당신의 행동. 이게 전부입니다. 이것이 바로 당신의 책임 영역이죠. 그렇다면 두 번째, 저 거대한 바구니에는 뭐가 있을까요?
날씨, 경제, 도로 정체, 타인의 당신에 대한 평가, 당신의 과거, 심지어 어느 정도는 당신의 건강까지도요. 건강은 어느 정도 노력으로 영향을 줄 수는 있지만 완전히 통제할 수는 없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스토아 철학자들은 우리에게 에너지의 백 퍼센트를 첫 번째 바구니에 집중하고 두 번째 바구니에는 영 퍼센트도 쓰지 말라고 가르칩니다. 예시를 들어볼까요? 상상해보세요. 당신이 꼼짝 못하는 교통체증 속에 갇혀 있다고. 아주 중요한 약속에 늦어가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반응은요. 분노, 스트레스, 경적을 울리고 다른 운전자들에게 욕하고 계속 시간을 확인하겠죠. 하지만 이 중에서 당신이 통제할 수 있는 게 뭔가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당신이 화를 낸다고 정체가 풀리지는 않아요. 스토아 철학자는 이런 상황에서 다르게 생각합니다. 그는 이렇게 인정하죠. 교통체증은 내 통제 밖에 있는 일이야. 내가 차들을 더 빨리 움직이게 할 순 없어. 하지만 그가 통제할 수 있는 건 무엇일까요? 바로 자신의 반응입니다. 그는 침착하게 음악이나 흥미로운 팟캐스트를 틀 수 있습니다. 약속에 늦는다고 전화로 알릴 수도 있고요. 그저 이 시간을 생각하거나 숨을 고르는데 사용할 수도 있죠. 그는 쓸모없는 분노 대신 자신이 통제할 수 있는 것에 초점을 맞춥니다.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그리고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오해에 도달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스토아 철학자들이 모든 감정을 억누르는 무감각한 로봇 같다고 생각해요. 이건 완전히 틀린 말입니다. 스토아 철학자도 교통체증 속에서 짜증의 찔림을 느낄 겁니다. 그는 로봇이 아니니까요. 하지만 그는 그 감정이 자신을 지배하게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그는 그 감정을 알아차리고 스스로에게 아하, 짜증이 올라오네 라고 말한 뒤 의식적으로 그 감정에 휩쓸리지 않기로 선택합니다. 이것은 억압이 아니라 관리입니다. 무관심이 아니라 자신의 소중한 에너지를 어디에 쓸 것인지에 대한 의식적인 선택인 거죠. 자, 이제 우리가 무엇에 집중해야 할지는 알았습니다. 바로 우리 통제 안에 있는 것들이죠. 그렇다면 정확히 어떻게 행동하고 어떻게 결정을 내려야 할까요? 스토아 철학자들의 대답은 간단합니다. 언제나 덕을 선택하라는 것입니다. 지금쯤 많은 분들이 아, 또 지루한 도덕 강의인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잠시만요. 스토아 철학자들에게 덕은 성인이 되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이것은 지극히 실용적인 것입니다. 본질적으로 여러분이 될 수 있는 최고의 사람이 되는 방법에 대한 지침서와 같습니다. 그들은 네 가지 주요한 덕목을 강조했습니다. 바로 지혜, 정의, 용기, 그리고 절제입니다. 그리고 돈, 건강, 명성, 성공과 같은 나머지 모든 것들은 그들이 무관한 것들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들이 이런 것들을 전혀 신경 쓰지 않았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물론 아프고 가난한 것보다는 건강하고 부유한 것이 더 낫습니다. 하지만 이런 것들이 여러분을 좋은 사람 또는 나쁜 사람으로 만들지는 않습니다. 그것들은 외적인 것입니다. 여러분의 덕, 즉 여러분의 인격은 내적인 것입니다. 그리고 오직 그것만이 진정한 가치를 가집니다. 직장에서의 한 가지 상황을 상상해 보세요. 상사가 유리한 계약을 성사시키기 위해 고객 보고서를 약간 꾸미라고 요청합니다. 만약 그렇게 한다면 큰 보너스를 받을 것입니다. 하지만 거절한다면 아마도 문제가 생길 수도 있겠죠. 여기서 무엇이 무엇일까요? 보너스는 무관한 것입니다. 기분 좋은 것이지만 그것은 외적인 것입니다. 거짓말을 할 것인지 아니면 정직할 것인지에 대한 여러분의 결정은 덕 또는 악덕의 발현입니다. 이것은 여러분의 내적인 선택입니다. 스토아 철학자는 정직함을 선택할 것입니다. 돈을 원하지 않아서가 아닙니다. 정의로운 행동에 기반한 그의 내면의 평화와 자존감이 어떤 보너스보다 훨씬 더 가치 있기 때문입니다. 그는 돈은 왔다 갔다 하지만 자기 자신에게 남긴 명성의 얼룩은 영원히 남을 것이라는 것을 이해합니다. 그는 외적인 이득보다 자신의 인격을 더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우리가 사실상 행복하게 만들지 않는 것들을 쫓는 것에서 우리를 해방시키는 엄청난 힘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엇에 집중해야 하고 어떤 원칙을 따라야 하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끊임없이 우리를 휘몰아치는 감정들, 불안, 분노, 원한 같은 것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이 지점에서 스토아 철학이 어쩌면 가장 혁명적인 통찰을 제공합니다.
에픽테토스의 이 말을 꼭 기억하세요. 사람들을 괴롭히는 것은 사물이 아니라 사물에 대한 우리의 생각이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사람들을 괴롭히는 것은 사물이 아니라 사물에 대한 우리의 생각이다. 모든 고통, 모든 부정적인 감정, 모든 스트레스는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 머릿속에서 생겨납니다. 이는 사건에 대한 우리의 평가, 즉 우리의 판단의 결과입니다. 사건 그 자체는 중립적입니다. 간단하지만 매우 명확한 예를 들어보죠. 직장에서 해고당하는 경우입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이것이 재앙일 수 있습니다. 그는 끝장이야. 난 실패자야. 다른 일은 절대 못 찾을 거야. 청구서는 어떻게 내지? 라고 생각할 겁니다. 이런 생각들은 그에게 패닉, 절망, 그리고 우울감을 안겨줄 것입니다. 하지만 똑같은 사건, 즉 해고를 겪은 다른 사람은 다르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좋아. 어차피 이 일은 내 취향이 아니었어. 이제 정말 내가 원하는 일을 찾을 기회가 생긴 거야. 아니면 아예 직업을 바꿔볼까? 새로운 시작을 위한 기회다 라고요. 이런 생각들은 그에게 패닉 대신 오히려 설렘과 희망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보세요. 사건은 똑같이 해고입니다. 하지만 감정적인 반응은 완전히 다릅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인식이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그 사건에 대한 판단이 달라졌기 때문이죠. 스토아 철학은 우리에게 잠시 멈춤, 즉 여유를 가르쳐 줍니다. 어떤 일이 일어난 것과 우리의 감정적인 반응 사이에 아주 작은 틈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틈 안에 우리의 자유가 있습니다. 이 사건을 어떻게 해석할지 선택할 자유 말입니다. 우리는 문제를 재앙으로 볼 수도 있고 혹은 도전, 교훈 또는 기회로 볼 수도 있습니다. 선택은 언제나 우리의 몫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진정으로 깨닫는 순간 여러분은 자신의 감정 상태를 관리할 열쇠를 얻게 됩니다. 여러분은 외부 상황의 꼭두각시가 아닌 자신의 내면 세계의 건축가가 되는 것입니다. 자, 이제 스토아 철학의 가장 독특하면서도 놀랍도록 강력한 실천법 하나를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어쩌면 조금 이상하고 심지어 두렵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이 실천법은 악의 예비 숙고라고 불리거나 더 간단히 말해 부정적 시각화라고 합니다. 이것이 무엇일까요? 이것은 나쁜 일이 이미 일어났다고 의도적으로 그리고 아주 자세하게 마음속으로 상상하는 정신훈련입니다. 단순히 만약라면 어떨까? 가 아니라 이것이 이미 일어났다고 상상해 보세요 라는 식입니다. 예를 들어 직장을 잃었다거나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졌다거나 집이 강도를 당했다거나 혹은 심각한 병에 걸렸다고 상상하는 겁니다. 우울증에 빠지는 지름길처럼 들리죠. 하지만 이 실천법의 효과는 정반대입니다. 여기에는 두 가지 중요한 목표가 있습니다. 첫째, 이것은 삶의 역경에 대한 일종의 예방접종과 같습니다. 최악의 시나리오를 미리 생각해보면 그것은 더 이상 그렇게 무섭지 않게 됩니다. 말하자면 자신의 반응을 예행 연습하는 것과 같죠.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좋아, 이런 일이 생겼어. 그럼 난 뭘 해야 하지? 내게 어떤 선택지가 있지? 그러면 최악의 상황에서도 거의 항상 출구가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겁니다. 이것은 두려움이 가진 마비시키는 힘을 앗아갑니다. 실제 삶에서 나쁜 일이 닥쳤을 때 당신은 정신적으로 준비되어 있을 겁니다. 둘째, 그리고 이것이 아마 가장 중요할 텐데요. 부정적 시각화는 감사함을 키우는 가장 강력한 도구입니다. 잠시 동안 소중한 것, 예를 들어 사랑하는 사람, 건강, 집 등을 잃었다고 상상했다가 현실로 돌아와 이 모든 것이 자신에게 있다는 것을 깨닫는 순간 당신은 그것을 수백 배 더 소중히 여기게 됩니다. 세네카는 이렇게 조언했습니다. 하루를 시작하며 자신에게 말하라. 나는 저녁까지 살아남지 못할 수도 있다. 우울함에 빠지기 위함이 아닙니다. 이날을 최대한 충만하고 의식적으로 살기 위함입니다. 부정적 시각화는 비관주의가 아닙니다. 이것은 어려움에 직면하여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들고 지금 여기 우리가 가진 것에 감사하고 기뻐하는 법을 가르쳐주는 전략적 현실주의입니다. 드디어 스토아 철학의 정점이라 할 수 있는 두 가지 중요한 원칙에 대해 이야기해 볼 차례입니다. 얼핏 들으면 조금 어둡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사실은 우리에게 엄청난 자유와 삶의 의미를 깨닫게 해주는 원칙들입니다. 바로 유명한 메멘토 모리, 메멘토 모리와 아모르 파티, 아몰 파티입니다. 먼저 메멘토 모리부터 이야기해볼까요? 라틴어로 죽음을 기억하라는 뜻입니다.
고대 스토아 철학자들은 삶이 유한하다는 사실을 끊임없이 되새겼습니다. 심지어 삶의 덧없음을 상징하는 해골을 책상에 놓아두는 관습도 있었죠. 대체 왜 그렇게까지 스스로를 상기시키려 했을까요? 그 목적은 두려움 속에서 살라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모든 불필요한 것을 떨쳐내기 위함이었죠. 여러분의 시간이 제한되어 있다는 것을 진정으로 깨닫는 순간 사소한 걱정, 분노, 다툼, 불필요한 것을 좇는 행위는 아무 의미가 없어집니다. 스스로에게 나는 이 소중한 시간을 무엇에 쓰고 있는가? 이것이 정말 중요한가? 나는 어떤 사람으로 기억되고 싶은가? 와 같은 올바른 질문을 던지기 시작하는 거죠. 죽음을 인식하는 것은 가장 강력한 필터가 되어 중요하지 않은 것을 걸러내고 의미 있는 삶을 사는데 집중하게 만듭니다. 다음은 두 번째 원칙인 아모르 파티입니다. 운명을 사랑하라는 뜻이죠. 이것은 단순히 일어나는 일을 순순히 받아들이는 것을 넘어 적극적으로 포용하고 심지어 사랑해야 한다는 생각입니다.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모든 것을 말입니다. 현실과 싸우거나 왜 나한테 이런 일이 하고 불평하는 대신 이 또한 내 운명이다 라고 말하는 것이죠. 이것은 결코 수동적인 태도가 아닙니다. 오히려 가장 적극적인 형태의 수용이죠. 예를 들어 일자리를 잃었다고 해서 아모르 파티가 손 놓고 앉아 있으라는 뜻은 아닙니다. 오히려 자신에게 좋아, 지금 나의 현실은 이렇다. 여기서 무엇을 얻을 수 있을까? 어떤 교훈, 어떤 기회라고 묻는 것입니다. 즉, 모든 장애물을 벽이 아니라 디딤돌로 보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신의 운명을 사랑한다는 것은 삶을 신뢰하고 가장 힘든 시련조차도 성장과 지혜로 나아가는 길의 일부가 될 수 있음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메멘토 모리와 아모르 파티는 함께할 때 내별의탁에 견고한 삶의 토대를 만듭니다. 전자는 우리에게 시간은 흘러가니 행동하고 충만한 삶을 살아라라고 말하고, 후자는 덧붙여 그리고 이 삶이 당신에게 선사하는 모든 것을 은혜로 받아들여라라고 말해줍니다. 많은 분들이 스토아 철학을 감정을 억누르고 모든 것에 대해 돌처럼 무감각해지는 것이라고 오해하시곤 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 스토아 철학은 아무것도 느끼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감정이 여러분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십일 세기 여러분의 정신을 위한 실용적인 운영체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스토아 철학에서 가장 놀라운 점은 그 핵심 사상들을 완전히 다른 사회 계층의 사람들이 공유했다는 것입니다.
거대한 제국을 다스리던 황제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와 삶이 주인의 뜻에 완전히 좌우되던 노예 에픽테투스, 이 두 사람은 같은 원칙에서 위안과 힘을 찾았습니다. 이는 우리의 행복을 결정하는 것이 외부 환경이 아니라 우리의 내면의 태도라는 것을 증명합니다. 스토아 철학은 삶의 폭풍을 피하는 법이 아니라 우리 안에 튼튼한 배를 만들고 그 폭풍의 한가운데서 평온을 유지하는 법을 가르칩니다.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처럼 오래되었지만 오늘날에도 여전히 유효한 이 아이디어들이 여러분에게 유용하다고 생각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새로운 영상을 놓치지 않도록 채널을 구독해 주세요. 이제 여러분께 질문을 드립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에게 가장 유용하다고 느껴지는 스토아 철학 원칙은 무엇인가요? 아니면 어려운 상황에서 평온을 유지하는 자신만의 방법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정말 흥미롭게 읽어보겠습니다.